꽉 막힌 도로의 끝은 한적한 도로의 시작이고 빌딩 숲을 지나면 푸른 가로수길을 달릴 수 있다는 것.
We all drive, ride bikes, and also simply walk on the street every day.
땀 흘려 일한다는 건 그만큼 값진 휴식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 잠들지 않는 도시의 소음도 바람과 숨소리로 가려지는 것.
어떠한 오르막도 머지않아 시원한 내리막으로 바뀐다는 것. 터질 듯한 심장이 다시 평화를 찾는 것.
복잡함이 단순함으로 바뀌는 것. 반복의 연속이지만 언제나 새로운 것.
정반대가 아닌.
알고 보면 그저 다른 것들.
다르지만.
함께해야 하는 것들.
We're all linked in the same boundary.